이런 학습들은 다 연구에 의해서 잘 만든 도구기는 해요. 그런데 그걸 먼저 경험하잖아요. 그러면은 왜 스케치북에다가 색연필로 그림을 그려야 돼? 패드로 딱 탁탁 하면은 색깔이 저절로 변하잖아요. 크레파스 바꿔가면서 그리지 않으려고 해요.
36개월 이후부터는 그러면?
36개월 이후부터는 아이들이 자기 의견을 말하고요.
네.
게임에 발을 들여놓는 아이들이 있어요.
아, 36개월 이후부터 게임에.
게임에 발을 들여놓는 아이들. 그럼요.
빠르다.
로블록스나 롤 그런 게임이 아니라 퍼즐 맞추기, 그림 맞추기 요런 거거든요.
음.
근데 이런 활동이 아날로그로 먼저 된 다음에 이런 걸 하셔야 돼요.
음.
패드 학습을 한다고 하시거든요. 패드 학습하기 전에 아날로그로다가 퍼즐 맞춰보고 그림 맞춰보고 온라인으로 가야지, 온라인으로 그런 학습이나 그런 게임들을 먼저 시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런 학습들은 다 연구에 의해서 잘 만든 학습 도구기는 해요.
네.
그런데 그걸 먼저 경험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왜 스케치북에다가 색연필로 그림을 그려야 돼? 패드로 딱 탁탁 하면은 색깔이 저절로 변하잖아요.
아.
네, 크레파스 바꿔가면서 그리지 않으려고 해요.
손에 묻기도 하고 막 치워야 되고 정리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패드는.
네. 네, 네. 맞아요. 그런 편함이 좀 있어요.
너무 쉽고 간편하니까 편한 것만 찾게 되겠네요.
네. 네, 아날로그의 즐거움의 놀이를 충분히 경험한 후에 패드나 핸드폰으로 하는 게임, 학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미술치료사 입장에서 소근육 발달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시키거든요. 근데 소근육 발달 하려면 손을 직접 써야 되죠.
맞아요.
퍼즐놀이 같은 경우도 직접 맞춰야 되고, 맞추는 게 사실 아이들이 좀 어렵잖아요. 연령이 낮다 보면 모양을 끼워 맞추는 거 어렵고, 근데 맞추면서 그 과정 속에 방향 감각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앞뒤 같은 것도 알게 되고 소근육도 강화가 되는데 그런 과정이 다 생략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이들이 아날로그 물품으로다가 익혀야 되는 과정을 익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글씨 쓰기도 힘들고, 네, 팔 아파요. 그림 그리면 팔 아프다고 하고.
맞아.
네.
가위질도 양손 다 써서 하는 이런 작업을 통해서 기능적인 부분이 발달이 많이 되는데.
이런 것들을 다 패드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클릭으로 다 하다 보니까 이게 실물로 있을 때 이걸 갖고 노는 것에 대한 즐거움이 없는 거예요.
아.
왜냐면 이건 노력과 빠르지 않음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먼저 좀 부모님들이 해주시고, 4세, 5세 때 가장 중요한 건 또 상호작용이잖아요. 이런 게 충분하고 약간의 미디어 사용은 괜찮아요. 근데 미디어 사용이 너무 많고 이런 것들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이게 굉장히 좀 걱정될 만큼의 불균형인 거예요.
음. 음.
아날로그의 즐거움을 아는가, 아날로그로다가 나무 토막도 싸보고 퍼즐도 맞춰보고, 요즘은 입체 퍼즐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해보고 나서 경험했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그 다음에 6, 7세 이후부터
네네. 6, 7세 이후부터는 한글을 조금 떼고 그러면서 카톡도 하고 하는 거 아세요?
6, 7세 아이들이 하나요?
할 수 있어요.
벌써 해요?
네, 이모티콘도 누르고 그러면서 카톡을 하거든요. 근데 카톡의 재미에 빠져가지고 할머니한테 카톡 한번 보내면 또 할머니 너무 기특하셔가지고 그 카톡 보내고 이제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제가 카톡이 나쁘다, 문자가 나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냐면 6, 7세는 언어 발달에서 대화력이 극대화되는 나이예요.
네.
이때 아이들이 수다를 떨어요. 저희 아이도 6살 때 와서 유치원 끝나고 엄마 철수네 엄마 아빠 싸웠대요. 너 어떻게 알았니? 그러니까 철수네 아빠가 담배 끊기로 약속했는데 그걸 어겨가지고 엄마가 화가 많이 나셨대요. 아, 6, 7세 아이들이 서로서로 수다를 떨어요.
그런 얘기를 듣고 온 거구나.
그렇죠.
철수한테.
그러니까 제가 걱정되더라고요. 너는 철수한테 엄마 아빠 얘기 무슨 얘기했니?
어떻게.
네. 근데 이게 인간의 발달에서 되게 중요한 작업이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6, 7세 때는 대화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핸드폰에 몰두돼 가지고 카톡, 문자 이런 소통의 재미보다는 마주 앉아서 그랬대? 어떡하니? 담배를 끊으시는 게 좋을 텐데 수다를 떠는 그런 시간들을 좀 충분히 가지시고 그 다음에 약간의 사용 또는 사용하지 않으면 더 좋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땐 대화력이다. 대화를 많이, 수다를 많이 하고 피할 수 없는 양만큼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6, 7세부터 아이들이 본격적으로 로블록스, 브롤스타즈 이런 게임들을 시작을 해요. 그럴 때 너무너무 위험한 게 채팅을 해요.
아, 애들끼리 게임에서 만나서 채팅하고.
네, 그런데 채팅을 하는 그 상대의 아이들이 초등학생이잖아요.
네.
언어가 굉장히 안 좋아요. 님 실력 별로 이런 말들을 6, 7세 애들이 그러다 보니까 놀이치료실에서 6, 7세 아이들이 게임에서 사용하는 채팅 언어를 저한테 써요. 님 최고? 그래서 아 이게 뭐지? 네, 그런 걸 습득력이 왜 이렇게 빠른 거예요?
너무 빠르다.
연령이 점점 낮아져요. 그런 소통의 재미를 느끼다 보면은요, 그래 너네 엄마가 싸웠어? 어떡하니 너 속상했겠다 이런 대화를 못해요. 이런 대화가 잘 안 돼요. 왜냐면 재미가 없으니까. 충분한 아날로그적인 수다, 대화를 많이 하시는 것에 중심을 두시고 약간의 소통을 디지털로 하시는 걸로. 디지털 시대에 아날로그로다가 소통하는 것에 힘을 아는 아이로 길러야 된다고.
너무 좋은 말씀이네요.
네.
그래서 digital media literacy라는 말이 요즘 있더라고요. 바르게 잘 올바르게 사용하고 또 뭐 거짓 정보가 워낙 많잖아요. 가짜 정보가 너무 많아서 그런 것도 조금 걸러낼 줄 아는 정도의 역량을 키우는 게 너무 중요하다.
맞아요.
부모님들이 중요하게 숙지하셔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아이가 핸드폰을 무엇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냥 방에 갖고 들어가 가지고서 막 하다 보니까 뭘 하는지 잘 모르고 아이들이 더 빠르다 보니까 부모님이 잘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정확하게 하셔야 되는 게 시간의 제한.
시간의 제약.
네, 시간의 제한이에요. TV도 그렇고 TV 보고 하나 더 보여주세요 그러거든요. 저는 아예 시간을 설정해 놓으라 그래요. 이 애니메이션이 20분이면은요, 20분 지나면 저절로 오프되게 예약을 설정하고 TV를 틀어라.
음. 음.
핸드폰도 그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다가 룰을 정하셔야 돼요.
음.
한 번만 10분만 여기에 약해지시면 안 돼요. 약간 냉정해지셔.
끝.
10분, 5분 요것들이 나중에 나중에 불어나면은 막 30분, 1시간, 네, 밤에 이렇게 이불 뒤집어 쓰고 하고 이러거든요.
1시간, 2시간.
관리 앱도 좀 사용하시는 게 필요해요. 부모님 핸드폰에서 이렇게 제어가 되거든요. 카톡 닫고, 앱 닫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제가 초등학생들 상담해보면은요, 게임을 어떻게 했니? 엄마가 다 삭제했는데. 그러니까 친구가 카톡으로 링크 보내줬어요.
<laughs>
아하, 어떤 아이는 네이버, 파파고를 열어준 거예요.
음.
왜냐면 영어 숙제를 해야 돼서.
음. 음.
파파고에서 네이버로 들어가서 네이버에서 카톡으로 들어가서 <laughs> 카톡에서 친구하고 얘기를 하는. 그래서 이걸 하고자 하는 아이들의 그 욕구는 막을 수가 없어요.
야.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를 하고자 하면서 자꾸 휴대폰 사용하는 방법이나 기술은 점점 늘어나고.
네. 네. 요즘은 많이 힘든 게 틱톡, 유튜브, 그 다음에 게임인 것 같아요. 이것들에서 시간과 앱 제어와 룰을, 아, 우리 부모님은 애누리 없어. 결정적인 순간에도 시간 되면 그냥 오프야. 네, 이게 되면 나중에 아이들이 시간 조율을 좀 해요. 이게 한 30분 정도 될 게임이면은 20분 남았을 때 시작하면은 클라이막스에서 끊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걸 미리 하려고 하는 그런 분배를 할 수 있거든요.
아, 자기조절력이.
그렇죠. 아이의 10분만, 5분만, 조금만 더요. 이렇게 막 뒤집어지고 하는 그것에 약간 초연하고 의연하게 그럴 수 있지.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룰이 확립되는 거거든요. 그 힘듦을 조금 버틸 수 있어야 돼요, 부모님.
음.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걸 버텨내지 못하면 그 다음은 이제 제어가 안 돼요. <laughs> 제어가 안 되는 수준이 되고요. 이제 초등학생이 되면은 핸드폰이 이제 내 거, 소유가 된 친구들이 많아져요. 웬만한 친구들이 이제 서로 핸드폰으로 이제 연락하고 이제 요런 일들이 벌어지거든요.